경찰 조사를 받으면은 내가 직접 나가는 거잖아요. 그런데 그 자리에 가해자는 없어요. 경찰한테 나의 실제 인적사항을 밝히면 됩니다. 언제까지고 가명으로 내 실제 인적사항 하나도 안 밝히고 갈 수는 없어요. 그렇게 되면 피해자가 누군지 특정이 안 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가명으로 조서를 작성을 하고 실제 인적사항은요, 별도의 신원관리 카드를 기재를 하게 됩니다. 이 신원관리 카드는요, 검사가 관리를 합니다. 경찰 조사를 가시게 되면요, 신분증을 제시를 하고 그 다음에 내가 가명이 요거고 내 진짜 이름은 뭐고 이거를 신원관리 카드를 작성을 하게 되세요. 이런 신원관리 카드는 절대로 가해자한테 보여지지 않고요. 검사하고 사법경찰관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안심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경찰 조서를 받고 나면은 서명을 하잖아요. 이때 내 진짜 이름으로 서명을 하는 게 아니고요. 가명으로 서명을 해도 상관없어요. 법상으로 본인의 서명과 동일한 법적 효력을 가지게 됩니다.